최근에 제 페이스북 친구 요청하는 중에 꽤 의심스러운 수상한 친구가 많습니다. 사이비 이단들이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것 같아요. 네, 최근에 한 분이 페이스북 친추를 신청해 왔거든요. 예, 이분입니다. 근데 보니까 꽤 아는 분도 많이 겹치기도 하고, 근데 게시물을 보니까 조금 이상해요. 계속 어떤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페이지에서 이렇게 포스팅해 놓은 밖에 없는데, 제가 이걸 좀 알거든요. 여기는 종교단체긴 하는데 뭔가 좀 수상하죠. 예, Light of Truth 이래가지고 진리의 빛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제가 아는 이단 사이비여서 이 사람을 캐치해낸 거죠. 근데 문제는 친구분 중에 많은 분들이 이제 모르고 받아놓은 거예요. 대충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이 단체는 딱 중국인들입니다. 중국인들. 중국 사람들이 막 드라마도 뭐 또 합창도 하는데, 제가 이제 검색해서 예, 구글에서 동방신기 말고 동방번개 치면 쭉 뜨는데, 바른미디어에 무슨 조미도 목사님도 있는데 제가 그중에서 CBS에서 나온 영상 하나 잠깐 참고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주요 일간지를 보시다가 전능하신 하나님교회 이름으로 전면 광고가 실려있는 것을 보신 경우가 있으실 겁니다. 취재 결과 이 교회는 중국에서 동방 번개파로 활동했던 전능신교라는 사이비 종교단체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자세한 내용 송주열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서울 구로동의 한 빌딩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니 예배시설로 보이는 공간이 나옵니다. 중앙에 있는 강대상을 중심으로 식탁처럼 보이는 테이블이 여러 개 놓여 있습니다. 이 건물 4층과 5층은 공동숙소로 사용되고 있는 듯 신발장에 신발이 가득합니다. 이곳에서 나오는 사람을 만나 시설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저랑 같이 대화 나누세요.
아, 되어요?
네. 같이 들어가요.
아, 전도사님이세요?
네, 우리는 전도사 그런 거 없어요. 다 형제 자매님들이라고 불러요.
아, 형제 자매님.
목사님을 이렇게 호칭하지 않아요.
이곳은 최근 주요 일간지에 전면 광고를 싣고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교회가 있는 곳입니다. 취재 결과 이들은 기성교회를 부정하고 구로동 일대를 중심으로 주변 교회에 침투해 포교활동을 벌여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아, 그럼 어떤 교회에서 나왔어요? 어느 교단에서 나왔어요? 하고 물어보게 된 거예요. 뭔 교단이고, 그런 게 있냐? 목사님은 누구세요? 하니까, 목사를 해서 뭐 하는데?
예, 동방번개 나와 있는 건데요. 전능신교 이렇게 됩니다. 전능신교. 중국에서 1991년도에 발생한 사이비 종교인데, 여기는 하여튼 그 조유산과 양향빈 이 두 사람입니다. 조유산과 양향빈이 여자고 조유산 남자인데, 이 양향빈이라는 여자를 재림예수로 믿고 있는, 그리고 중국에서는 사회주의이기 때문에 종교에 대한 자유도 좀 없지만 굉장히 폭력적이고 이 단체에 대해서 위해를 가하면 뭐 아주 사회적 문제도 일으키는, 그래서 지금 중국에서 굉장히 문제가 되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 뭐 맥도날드 사건이라고 유명한 사건 검색해보면 아실 겁니다. 예, 뭐 쉽게 말하면 자기 종교에서 반하니까 아예 가서 막 그 사람을 테러해버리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재판 과정에서 전혀 어떤 양심의 가책이 없는 사이코패스 같은 것들을 보여가지고 아주 대단하게 화제가 됐던 그런 사건입니다. 맥도날드 사건이라고. 그런데 이제 최근 이 사람들이 문제되는 것은 중국에서 이제 소위 사교가 돼서 문제가 되니까 우리나라 쪽으로 대량으로 왔습니다. 뭐 서울이나 인천, 또 최근에 보니까 강원도하고 충청도 쪽에 단체 이주를, 그러니까 브로커가 있는 거죠. 해서 또 우리나라 난민법이 있는데 난민 신청, 종교적 이유로 난민 신청을 해서 있으면 이 사람들이 이렇게 법을 악용하는 거죠. 끌면 몇 년을 가는 거예요. 예. 근데 최근에 국내에서 이제 자기들만 하는 게 아니라 아예 이제 이렇게 기독교라는 식으로 포장해서 굉장히 많이 그 SNS에서 포교 활동하고, 문제는 이걸 잘 모르면 이게 그냥 겉으로는 전부 다 그냥 기독교 같이 똑같잖아요. 절대 양향빈이라는 사람 조유산 이름 안 씁니다. 그냥 말씀 육신이 되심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보낸 사람에게 동방번개 신도세요. 그렇다면 왜 제게 이렇게 보내, 뭐 그렇게 제가 답장이 없고, 그러니까 제가 볼 때 가짜 계정 같아요. 그래서 근처에서 아는 사람 중에서, 제 아는 패친 중에서 모르고 이 사람들하고 친구 된 사람들을 제가 몇 명에게 이렇게 좀 보냈습니다. 조심하시라고, 조심하시라고. 제가 요 뒤에 따로 그들이 올렸던 그 뭐 찬양에 관한 뮤직비디오 같은 게 연극이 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거 보면 확실히 이 사람들이 같은 신앙이 아닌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속지 마시고 조심하시기 바래요. 하나 보여드릴게요.
姊妹，告诉你个好消息，主耶稣回来了。
主耶稣回来了？不可能。
弟兄，主耶稣预言，人子已经显现了。
人子显现了？
啊！
我怎么没看见呢？不听不听。
弟兄，圣灵向众教会发声说话了。
啊，真的吗？在哪儿说话了？
是啊，在哪儿呢？全能神来了，发表真理，话在肉身显现，审判从神家起手了。
真是吗？神的话在哪儿啊？
是啊，你们看。
话在肉身显现。
耶稣来在人中间做了许多工作，但他只完成了救赎全人类的工作，只是做了人的赎罪祭，并未将人的败坏性情都脱去。要将人从撒旦的权势之下完全拯救出来，不仅需要耶稣做赎罪祭来担当人的罪，而且还得需要神做更大的工作，将人被撒旦败坏的性情完全脱去。所以，在人的罪得着了赦免之后，神又重返肉身，带领人进入新的时代，开始了刑罚审判的工作。这工作将人类带入了更高的境界。
更高的境界。
凡是顺服在他权下的人，将享受更高的真理，得着更大的祝福，真正活在了光中，得着了真理、道路、生命。
哎呀，这真是神的话呀！
没错，真的回来了。
主耶稣真的回来了。
네, 그만 봅시다. 아이고, 너무 봐도 이상하죠. 예, 예수님이 다시 오셨다, 다시 오셨다. 근데 누구란 말은 절대 안 해요. 여기서도 뭐 양양빈이나 뭐 조유산이란 말은 절대 안 하고 그냥 예수님 다시 오셨다, 말씀이 육신으로 나타나심, 이런 책이 있는데, 하여튼 그래서 이걸 전하려고 이 사람들이 전능신교라는 동방번개라는 이름을 숨기고 무슨 온갖 걸 다 동원해가지고 뭐 진리의 빛 뭐 이래가지고 어제 굉장히 열심히 합니다. 여러분 하여튼 딱 보고 약간 중국색이 난다? 그러면 일단 의심해보는 게 좋고, 예, 전능하신 하나님교회 이 사이트 말고도 유사한 걸 수십 개를 만들고 아예 가짜 계정 같아요. 계정을 파가지고 이것만 퍼나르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공유하는 사람이. 그래서 여러분 이 코로나 시대에 집에서 뭐 심심해서 유튜브 많이 보고 또 신앙적으로 도움받으려지만 이 기회에 잘못된 정보를 받으면 절대 안 됩니다. 조심하세요. 동방번개 전능신교 조심 조심.